안녕하십니까, 나으리 머슴입니다. 자, 오늘은 요게 이제 부사 판매 싹 하고 남은 B품입니다. 이제 B품들 중에서도 상태가 괜찮은 것들을 골라가지고 또 가족들하고 나눠 먹을 거 여기서 이제 추려내야 되거든요. 근데 사실 상품성이 안 되는 애들이 요만큼만 찍혀도 안 되고요. 위에 꼭지 쪽 있잖아요. 거기가 조금이라도 벌어지면 상품화 시키지 않고 그런 건 이제 다 B품으로 분류를 해서 요거 작업을 오늘 하려고 농장에 올라왔습니다. 시작하시죠. 네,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제 상품화 되는 애들을 골라 놓은 거고, 요쪽이 이제 B품. 네. 근데 여기서도 이제 이 상처 없거나 이런 것들 위주로 담았는데 너무 잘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 빼야 돼 가지고 일단 여기서 한 박스 만들어야 돼 가지고 만들면서 B품 작업하겠습니다. 네, 하면서 이렇게 너무 자른 애들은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덥네. 더워. 아이 참. 바람 많이 불고 또 그럴까봐 또 앉아서 하는 작업이라 추울까봐 챙겨 입고 왔더니 날씨가 덥습니다. 이게 좀 그래도 큰 애들이 여기 여기서도 아닌 건 골라내야겠다. <laughs> 사실 여기서도 아닌 거라고 하면 이런 거거든요. 이런 거는 먹는 거는 사실 제가 먹는 건 상관없는데 그래도 가족들 주는 건데 이런 건 좀 그렇잖아요. 와, 진짜 괜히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 달아요. 홍로보다 더 달아. 이런 것도 진짜 맛있는 겁니다. 이거 여기 꼭지 부분 째개진 거, 이게 진짜 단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딱 놓으면 보이잖아요, 바로. 아시는 분들은 이것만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또 이것만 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것만 골라드리기가 또 그래. 제 가격 받기도 그렇고. 근데 맛있는 거거든요. <laughs> 진짜 맛있는 거거든.
B품들 중에서도 크기별로, 그리고 완전 찍히거나 이런 거, 이런 거 중에 좀 큰 거가 많네. 예, 이런 거 아예 그냥 이거는 뭐 누구 주기도 뭐한 거, 예, 이런 거는 다 골라냈고요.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크기별로, 예, 완전 작은 거 이런 건 뭐 이제 갈아 드시거나 아니면 뭐 식당 같은 데서 쓰신다 그러면 얘는 이제 중과까지는 안 되지 않나? 소과. 상품화 돼 있는 것도 지금 분류를 어느 정도 했거든요. 근데 크기가 고만고만해서 크게 뭐 분류를 해도 티가 안 나죠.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박스 패킹 다 했고요. 일단 요 나머지 작업은 내일 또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 와서 나머지 해야 될 것 같고, 저거 한 박스 주문 들어온 거 있거든요. 저 패킹 된 거, 예, 저거는 빨리 우체국 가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전에 비가 좀 와가지고, 예, 일찍 못 올라왔어요. 어우, 날씨 무지하게 춥네요. 이게 비품.
박스로 넣어봐.
야, 이대로 가요 그냥. 남은 사과들 전부 정리하고 비품 중에서 괜찮은 놈들 식당에다가 또 4박스 완전히 이제 다 정리하고 남은 게 요겁니다. 예. 여기서 이제 그 마을에 계신 분들 중에 좀 이렇게 따로 챙겨드려야 할 분 챙겨드리고, 그리고 나면 아마, 예, 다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. 어우, 사람이 참 여름에는 막 약칠 때 그때 생각하면 막 와 진짜 난 여름이 너무 싫어 막 그랬거든요. 여름보다 겨울이 나아요. 안 그래도 몸에 열이 많은데 겨울엔 추우면 막 껴입을 수가 있는데 여름엔 다 벗고 다닐 순 없잖아요. 혹시 그 주변에 계시거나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다가 들리실 수 있으신 분 계시면 댓글에 남기시고 들리세요. 제가 사과 이렇게 한 봉다리씩 드릴게요. 이게 작아 보여도 꽤 많이 들어갑니다. 한 6, 7kg 되거든요. 그러니까 웬만한 5kg 상자에 들어가는 거랑 양이 비슷해요. 크기는 작은데 진짜 맛있어요. 예. 아침에 그냥 출근하시기 전에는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저는 이제 껍질째 먹거든요, 그냥. 근데 이제 뭐 깎아 드셔도 되고 껍질째 이제 한 입 베어 물고 테이블에 놔뒀다가 또 이거저거 하다가 또 베어 물고 이런 식으로. 양치하기 전에 드셔야 됩니다. 사과는. 양치하고 먹으면 오전이 기분이 나빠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뭐 근처에 계시거나 뭐 하신 분들 오십시오. 제가 이렇게 한 봉다리씩 드릴게요. 그래도 한 5분 6분은 드릴 수 있지 않을까. 아유, 막 너무 막 부담스럽게 이거 사과 때문에 막 일부러 오시지 마시고 이 앞을 지나가실 일이 있다든가. 요 앞에가 386개소거든요. 386개소. 이 안쪽까지 들어오시려면 복잡하니까 386개소까지 오시면 제가 봉지 해가지고 가져다 드릴게요. 대신 구독자만 오셔야 됩니다. 뭐 여기 계시는 분이면 제일 좋고, 지나가시다가 들리시는 것도 좋고, 아 여기까지 괜히 왔네 싶은 생각은 안 드실 거예요. 한 봉지씩 요렇게 한 6kg 됩니다. 예, 요 정도. 그래서 한 5, 6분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콘티니까 6분, 5분에서 6분. 많이 남지 않아서 그래도 알뜰살뜰하게 다 잘 팔았어요. 자, 부사 수확이 다 끝나고 판매도 다 끝나고 썰렁해진 농장만 남았습니다. 농장은 이제 자물쇠 딱 걸어놓고 한동안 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, 제가 작년 부사 때부터 여기 있었는데 그때는 유튜브를 안 찍었는데 작년 부사 때는 진짜 많았습니다. 콘티로 90콘티가 넘게 나왔었어요. 한 1년 정도를 여기 있게 됐는데 1년 정도 있다 보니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처음에는 되게 막 짜증을 많이 냈던 것 같아요. 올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가 투입된 다음에 수확량이 거의 절반 이하로 지금 떨어진 거거든요. 가뭄이 있어서도 그렇고 또 뭐 해거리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, 제가 투입되고 나서 이런 일이 <laughs> 일어난다는 게 한편으로는 조금 속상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아, 나는 이 일이 안 맞나 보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. 제가 여기 있게 되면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일들을 영상으로 거의 다 올렸거든요. 약 주는 거부터 해서 뭐 적과하는 거, 그다음에 뭐 병 걸린 거, 막 이런 거 대부분의 일이 다 올라가 있는데, 그래도 초보 농사꾼 치고는 나름 잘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내년은 또 더 잘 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 이제 해야겠죠. 부사 수확 영상은 이제 전부 다 끝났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머슴의 용감한 머슴의 다음 이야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요. 나으리 살펴가십시오.